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연준은 RMP 말 그대로 지급준비금 관리 구매 이 프로그램을 12월 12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RMP는 스텔스 돈찍기라고 하는데요. QE 양적 완화와 동일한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양적 완화를 이렇게 어려운 말로 표현했다. 시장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유동성이 시장에 증가를 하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곧 다가올 유동성 폭발의 시기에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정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아서이지는 이번 연준의 RMP 프로그램 덕분에 2026년 비트코인이 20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현재 9만 달러가 좀 안 되니까 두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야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다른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신이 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다면은 연준에서 말한 이 RMP가 어떻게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쉽게 말해서 단기 국채를 시장에서 연준이 사들이죠. 연준이 사들입니다. 그러면 연준에서 돈이 나가죠. 그러면 시장의 유동성이 풀리는 그런 구조인데요. 연준이 이렇게 하면, 자, 이거는 단순히 미국만의 문제가 아닌데요. 연준이 이렇게 하면요, 달러 가치가 떨어지겠죠. 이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은 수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해지죠. 이렇게 되면은 다른 수출국들도 이것 때문에 수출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경쟁적으로 본인들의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려고 할 겁니다. 즉 다른 나라들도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전부 돈을 찍어내면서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시장에 엄청나게 많은 유동성이 세계적으로 폭발하겠죠. 시장에 유동성이 증가하는 이유를 아셨을 겁니다. 그런데 유동성이 증가하면 왜 암호화폐가 가격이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 표는 아마 자주 보셨을 겁니다. 자, 이 표는 돈의 흐름에 따른 자산 가격의 변화를 나타내는데요. 단계별로 보시면 1단계는 먼저 금이 뛰죠. 금 가격이 오르게 되면은 그 다음으로는 은도 같이 뛰게 됩니다. 그런 다음엔 자, 비트코인 가격이 뛰게 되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뛰고 난 이후에 다시 돈이 일로 흘러가면서 알트코인들이 뛰게 되는 이런 사이클을 많이 듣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는요. 일단 사람들은 자, 일단 유동성이 풀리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요, 돈 가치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플레이션 유발을 하기 때문에 돈 가치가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인플레이션보다 더 빠르게 가치가 증가하는 게 뭐가 있을까 봤을 때 금이 있죠. 이렇게 되면 일단은 금을 사게 됩니다. 은행들도 그렇고요. 그렇게 되면 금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죠. 수요가 올라가다 보니까 당연히 금값은 올라가겠죠. 최근 금값이 계속 올라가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고요. 어느 정도 금값이 올라가니까 더 이상 이 금에 대한 투자 효율이 떨어지죠. 왜냐하면 너무 올랐으니까 여기서 조금만 떨어지면 또 금이라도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상대적으로 덜 올랐던 은의 눈을 돌리게 됩니다. 은도 금과 같은 역할을 하죠. 그래서 차선책으로 은을 선택하게 되고요. 자, 은도 모으게 되면은 결국 가격이 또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되면은 자, 은도 더 이상 투자 효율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래도 돈이 남으면 자, 어차피 이자도 적고 이 돈 남는데 그럼 뻥튀기나 해볼까 이러고 위험자산인 비트코인으로 들어옵니다. 물론 여기에는 주식도 포함되고요. 중간에 주식이 또 먼저겠죠. 주식, 채권, 암호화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되고요. 자, 비트코인도 자, 오를 만큼 오른다. 그러면 결국은 이 돈이 알트코인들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유동성이 풍부할 때는 이런 사이클에 의해서 자산 가격이 변하게 되는데요. 최근 이 금과 금이 노란색이고요. 파란색이 은입니다. 그리고 흰색은 비트코인 가격인데요. 금은 보시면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 파란색 선인 은 같은 경우 금보다는 안 올랐었죠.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갑자기 급격하게 상승을 했죠. 그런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같이 잘 올라가다가 자, 막판에 은에게도 추월당하고 꺾였습니다. 지난 21년도 자, 이때는 오히려 비트코인이 금과 은의 수익률보다 더 높았죠. 자, 이 M2는 통화량이죠. 이 통화량을 보시게 되면요. 지난 2017년도 그리고 2017년도 18년도 그리고 2020년도 21년도 엄청난 유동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이 적진 않은데 보시면 이때는 한 번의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었고요. 그리고 2021, 자, 2020, 2021년도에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훨씬 더 많은 유동성이 풀렸죠. 자, 급격하게 풀리면서 또 급격하게 긴축을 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보시면 유동성이 풍부해지면 시간차를 두고 비트코인이 가격이 상승을 했죠. 자, 이런 모습들이 나왔었고요. 지금 현재는 자, 유동성이 적진 않은데 크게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한 번에 시장에 공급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풀리다 보니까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RMP를 시작을 했죠. 월 400억 달러입니다. 규모는요, 평균적으로 월 400억 달러고요. 이 규모는요, 코로나19 이후에 최대치입니다. 즉 조금 전에 보셨던 자, 이렇게 찔끔찔끔 시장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시장이든 주식, 채권, 금, 은 이런 시장에서 조금씩 오면은 그런 시장들이 앞에서 다 유동성을 챙겨가겠죠. 하지만 한꺼번에 들어오면은 순간적인 포화 상태가 되면서 유동성이 흘러 넘칩니다. 그러면 암호화폐 시장으로 오는 거죠. 그런 게 안 됐던 거고요. 이번에 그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연준의 돈찍기, 분명히 이것은 시장의 유동성을 크게 공급을 할 거고요. 미처 담아내지 못한 유동성들은 넘쳐 흘러서요, 암호화폐 시장으로 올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2026년 시즌 종료가 아니라 2026년 또다시 강세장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암호화폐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실망하시기는 이릅니다. 시장을 떠나가실 시기도 아니고요. 자, 최근 바이낸스 거래소에 이 고래들의 비트코인 유입량이 절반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12월 들어와서 점차 감소하기 시작하면서요, 절반으로 떨어진 상태고요. 이 얘기는 비트코인에 대한 매도 압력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다시 축척의 구간으로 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듯 시장에서의 매도세가 감소하면서 여기에 유동성이 더해지면은 다시 한번 2026년도에는 강세장을 볼 수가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좋은 시그널은 이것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러한 부분들 제가 찾고 검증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요. 혹시라도 잘못된 뉴스와 잘못된 판단으로 여러분들 열심히 여러분들 힘들게 투자하신 것 헛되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러려면 제 영상 올라오자마자 빠르게 시청하셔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제 올해가 이제 2025년도 얼마 남지 않았죠. 그리고 투자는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계속 해야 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커가기 시작했죠. 이제 제도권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시장을 여러분들께서 선점하시고 기득권을 갖기 위해서는 변동성이 많은 지금 이 초기 시장의 공포감을 이겨내셔야 됩니다. 앞으로 XRP뿐만 아니라 다른 암호화폐 정보들도 계속해서 제가 정보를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왜 갑자기 급등하는지, 왜 급락하는지 관련된 중요한 정보들, 그리고 그에 따른 실시간 대응 관점을 공유 받으시려면요, 소통방에 입장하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혹시 여러분께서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또는 체크를 뭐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가 있고요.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메뉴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종목 상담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께서 갖고 계신 코인명, 평단가, 수량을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 포인트만 잡아서요, 제 매니저분들을 통해서 전화 통화도 가능하고요. 또는 메시지로 안내를 드리거나 또는 영상에서 제가 컨텐츠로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 중요한 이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야망의크립토 신규 채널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구독자분들이 많지 않은데요. 그래서 신규 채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간단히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면요. 야망의 크립토에서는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one day 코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100일의 기적은 신청자분이 많기 때문에요. 대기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당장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100일의 기적에서 진행하는 종목들 아침에 똑같이 문자로 종목 추천 받으실 수 있고요. 자, one day 코인을 통해서 수익 보시면서 100일의 기적 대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100일의 기적 어떻게 진행하는지 자, 연습도 할 겸 그리고 수익도 보시면서 100일의 기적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원데이 코인 또한 구독자 분께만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이미 구독하셨던 분들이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 아래 댓글에 자, 신청하신 다음에 제 영상 아래 댓글에 자, 원데이 코인, 자, 원데이 문자 남겨주시면 보다 빠르게 안내가 될 거고요. 그리고 빠르게 함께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안내 말씀 조금 더 드리면요. 원데이 코인은 하루에 딱 한 종목씩 나가고요. 매수 매도 손절가를 여러분들께서 본 업무를 시작하시기 전에 오전에 한꺼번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같이 한번 수익을 내보시고요. 정식으로 100일의 기적 참여하시기 전에 원데이 코인으로 수익과 함께 연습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원데이 코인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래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문자로 원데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편리하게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원데이 코인은 물론 소통방 입장과 100일의 기적, 무료 종목 상담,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간편하게 클릭만 하시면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TV나 PC로 시청하신 경우에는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QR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선택 버튼이 나오고요. 구독자분은 평생 무료고요. 24시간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함께 진행하시면서 안전하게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은 100일의 기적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대기를 해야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을 해주시고요. 신청하시는 동안 그냥 계시면 안 되겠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린 소통방에서도 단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기다리신 동안 자, 소통방에서 단타 연습과 함께 수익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100일의 기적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자, 뭐 매일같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아서 다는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이렇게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제가 추천해 드렸죠. 이렇게 사후적으로 말씀드리지도 않고요. 실제로 추천드린 것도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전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들이 고스란히 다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기수는 물론 지난 기수, 지지난 기수 등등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모든 기록들이 다 이렇게 남아있죠. 이런 건 졸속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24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절대 물리거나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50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50만 원, 투자 기간을 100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10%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50만 원에 10%면 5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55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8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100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31일차가 되었을 때는 1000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50만 원으로 1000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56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1억이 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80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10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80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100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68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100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100일의 절반이면 50일이죠. 50일 차에는 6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50만 원으로 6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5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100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매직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제가 관리 가능한 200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100일의 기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